예, 안녕하십니까. 저는 더불어민주당 대전 유성구갑 국회의원 조승래입니다. 오늘은 한전기술의 원자력 설계본부의 김천 이전과 관련해서 저희 더불어민주당 국회의원들의 입장을 말씀드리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저희들이 이따가 입장을 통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만, 원자력 설계본부의 이전은 우리 직원들의 동의 없이 이루어지는 아주 폭력적인 상황입니다. 근데 문제는 이런 이전 조치들이 그렇게 이전을 함으로 해서 원자력 생태계를 강화하고 더 발전시키는 데 도움이 된다면 우리 직원들은 아마도 그런 것들을 더 길게 보면서 또 수용할 수도 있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지금 이렇게 강제적으로 이전하는 것들이 원자력 생태계, 연구 생태계를 파괴하는 방향으로 나아가고 있기 때문에 걱정들이 큰 겁니다. 특별히 최근에 정부에서는 체코 원전 수주를 아주 대대적으로 홍보하고 있습니다. 물론 그게 현지에서의 여러 가지 컨디션이라든지 금융적 조건이라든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좀 따져볼 부분들이 있긴 합니다만 그거는 국가적 차원에서 환영할 만한 일입니다. 근데 문제는 이 원전 수출을 제대로 하기 위해서는 아주 기초적인 부분부터 시공에 이르기까지 대한민국의 원자력 생태계의 모든 역량을 다 총동원해야 적기에 제대로 된 것이 가능할 겁니다. 그런 점에서 보면 대전 지역에 구축되어 있는 R&D 기반 또 원자력 설계 이런 생태계가 파괴되는 것이 이 체코 원전 수주에서 큰 장애 요인이 될 것이다라는 걱정이 현장에서 있습니다. 특별히 김천으로 이전 얘기가 오가면서 현재 한전기술의 원자력 설계본부에 근무하고 있는 많은 직원들이 또 현장을 떠나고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이렇게 아주 우수한 인력들이 이탈하고 있다는 것은 매우 심각한 상황이다 해서 저희들이 이런 변화된 조건 속에서 정부와 한전기술이 좀 더 원점에서 검토해서 원자력 생태계를 파괴하는 방향이 아니라 보완하고 발전시키는 방향으로 정책 전환을 할 것을 촉구하는 그런 기자회견하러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 오늘은 대전 지역 7명의 국회의원을 대표해서 저와 옆에 계신 황정아 의원님이 참여를 하셨고, 오늘 특별히 현장에서 참석하신 원자력계 노동조합에 계신 분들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김성도 한전기술 노동조합 위원장님 오셨고요. 예. 그리고 안희종 한전원자력연료 노동조합 위원장님 오셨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이여학 전국과학기술연구 전문노동조합 한국원자력연구원 지부장님 오셨습니다. 예.
나머지는 안 올라오시고. 예, 알겠습니다. 예. 자, 그럼 먼저 저희 7명의 대전 지역 국회의원들의 입장문을 담은 입장을 우리 황정아 의원께서 말씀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기자회견문 낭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원설본부 강제 이전 시도, 더 이상의 파국은 안 된다. 윤석열 정부가 체코 원전 대박을 요란하게 선전하는 사이 핵심 계통을 설계할 연구 현장이 홍역을 앓고 있다. 원자로 설계 조직을 강제 이전하려는 정부의 무리수 탓이다. 이제라도 이전 방침을 철회하고 전면 재검토에 나서야 한다. 한국전력기술 원자로 설계개발본부에서 역대급 탈출 러시가 이어지고 있다. 지난해에만 근 5년간 가장 많은 직원이 퇴사했고 올해도 퇴사가 이어지고 있다. 8월 퇴사 예정자까지 합하면 퇴사 신기록 경신이 코앞이라고 한다. 원설본부는 원전의 심장인 원자로 1차 계통 설계를 담당하는 핵심 연구 조직이다. 사태가 이 지경이 된 건 지난해부터 이어진 원설본부 졸속 강제 이전 시도 탓이다. 한국수력원자력중앙연구원, 한국원자력연구원 등 대전의 핵심 파트너들을 놔두고 경북 김천으로 가라는 게 정부 방침이다. 원설본부 구성원들과 원자력계 노동자들이 즉각 반발했지만 요지부동이다. 이것이 원전 강국을 외치면서 전문가들을 짐짝 취급하는 윤석열 정부의 민낯이다. 아무리 수주 대박, 원전 강국을 외친들 사람이 떠나면 무슨 소용인가. 사상 누각, 신기루에 불과하다. 체코 원전 사업의 성공을 위해 총력을 기울여도 모자란 때에 국가가 인력 유출과 역량 훼손을 부추겨서는 안 된다. 한번 떨어진 연구 현장의 사기, 한번 파괴된 R&D 생태계는 회복하기가 매우 어렵다. 지난해 R&D 예산 삭감의 후폭풍이 주는 교훈이다. 더 이상의 파국은 안 된다. 정부는 지금이라도 원설본부 강제 이전 방침을 철회하라. 설계 경쟁력 향상, 연구 환경 안정화를 원칙으로 원설본부 입지를 결정하라. 2014년 8월 8일 더불어민주당 국회의원 박범계, 조승래, 장철민, 장종태, 박용갑, 박정현, 황정하. 이상입니다.
예, 감사합니다. 대전 지역에는 원자력 생태계의 가장 기본이 되고 기초가 되는 분야들이 집적이 되어 있습니다. 원자력 연구원이 있고 그리고 원자력 연료가 있고 또 한국수력원전 한수원의 또 연구소가 중앙연구소가 대전에 있고 또 지금 저희들이 말씀드리는 한전기술의 원자력 설계본부가 이거 대전에 다 집적돼 있습니다. 대전에 집적된 이유는 아주 기초적인 원자력 R&D와 설계까지 패키지로 이 대전에서 진행하라는 그런 취지로 집적이 되어 있는 겁니다. 이것을 분할하고 또 강제로 이전한다면 그 생태계는 파괴될 것이고 그렇게 되면 대한민국 원자력 경쟁력이 심각하게 저하될 가능성이 크다라는 걱정이 있습니다. 이 걱정과 관련해서 현장의 목소리를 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한전기술노동조합의 김성도 위원장님의 말씀이 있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한국전력기술 노동조합 김성도 위원장입니다. 저는 <clears throat> 이번에 이제 체코 원전 수주한 부분들 포함해가지고 전체적인 우리 노동자들의 어떤 그런 관점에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한국전력기술은 국산 에너지 기술 자립을 목표로 1975년 설립된 원전 종합 설계와 원자로 개통 설계 기술을 함께 보유하고 있는 세계적인 회사로서 한국 표준 원전 OPR 1000과 국제 경쟁력을 보유한 차세대 원전 APR 1400 등 다양한 원전의 설계 기술을 갖추고 있습니다. 지난 2009년에는 한국형 원전의 첫 해외 수출인 UAE 바라카 원전 수주에 참여하여 종합 설계 및 원자로 개통 설계를 성공적으로 수행하였고, 이를 바탕으로 팀 코리아가 금번 체코 원전 우선 협상 대상자로 선정되는 쾌거를 이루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기쁨과 더불어 성공적인 사업 수행을 생각할 때 겪어야 할 여러 가지 리스크들 중 가장 위험한 리스크가 경험 있고 유능한 원자력 설계 기술 인력에 대한 확보가 충분치 못함에 있다고 생각합니다. 잘 아시다시피 유능한 기술 인력은 신입사원을 뽑아 머릿수를 채운다고 해결되는 문제가 아니라 최소 5년에서 10년 이상의 경험을 수반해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결국 체코 원전의 성공적 수행을 위한 크리티컬한 요소는 충분치 못한 기술 인력을 짧은 시간 안에 어떻게 최대한 확보, 활용할 수 있느냐에 달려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를 위해 우선 오늘 기자회견 내용과 같이 경험 있고 유능한 기술 인력의 유출을 막을 수 있는 방안에 대해 정부의 국익 차원에서의 고려가 필요합니다.
더불어 기존 근무하고 있는 원자력 기술 고경험 인력에 대한 고용 연장 방안과 총액 인건비와는 별도의 시간외 근무 수당 재원을 포함한 재정 지원 방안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체코 원전의 성공적 수행과 원자력 설계 기술 인력의 지속적 확보를 위해 말씀드린 방안에 대해 정부와 국회의 종합적인 지원이 적기에 이루어질 수 있도록 다시 한번 요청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예, 다음으로 전국과학기술연구전문노동조합 한국원자력연구원 지부의 이어학 지부장님의 발언 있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한국원자력연구원 지부장 이어학입니다. 우리나라 원자력 산업 핵심이 되는 지역이 두 군데 있습니다. 원전 핵심 기기 제작과 건설을 담당하는 부산 경남 클러스터와 그리고 새로운 원자로를 개발하는 대전 클러스터가 그 지역입니다. 대전에는 우리나라 원자력 연구개발의 산업화 요람인 한국원자력연구원을 중심으로 한전기술 원설본부, 한수원 중앙연구원, 핵연료 주식회사, 혁신 SMR 개발사업단, 원자력 안전기술원, 통제기술원, 그리고 학교로는 카이스트와 충남대가 한데 모여 있습니다. 그러나 정부는 공기업 지방 이전이라는 과거의 유산을 들먹이며 심지어 이미 지방 이전이 완료되었으나 기관의 필요에 의해서 다시 원자리로 복귀한 한전기술 원설본부를 또다시 대전에서 다른 지방으로 이전하라고 압박하고 있습니다. 원자력 발전의 중요성을 잘 알고 강조한 윤석열 대통령의 국정운영 철학을 산업부와 행안부에서 제대로 숙지하고 원자력 산업을 지원하고 있는지 의문입니다. 원설본부 지방 이전의 문제는 비단 여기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저 멀리 간포에 속칭 제2 한국원자력연구원이라고 불리우는 문무대왕 과학연구소가 건설되고 있습니다. 무려 500여 명이 근무할 본관 건물이 내년 12월에 완공될 예정입니다. 우리 원자력연구원 직원들도 핵심 원자로 설계 및 실험 연구 인력과 부서가 단체로 간포로 이전해야 된다는 불안감에 휩싸여 있습니다. 연구소 완공이 코앞인데 앞으로 어떻게 인력을 채우고 운영하고 연구를 수행할지 아무것도 정해진 바 없습니다. 오늘 한전기술 원설본부가 내일은 한국원자력연구원 핵심 인력들이 우리나라 원자력 연구개발과 산업화를 이끈 장소인 대전에서 대전 원자로 개발, 대전에서 지방으로 이전해야 될지 모릅니다. 이는 어렵게 만든 세계적 수준의 원자로 개발 협력 체계를 심각히 훼손하는 행위입니다. 무엇보다도 지방 이전이라는 이슈로 인해 기존의 인력 유치는커녕 기존 숙련된 인력마저 유출을 걱정해야 될 상황입니다. 이는 반드시 막아야 됩니다.
국가 원자력 산업과 개발 능력 보존을 위해 원설본부 지방 이전을 반대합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 무분별한 원자로 설계 개발 인력의 또 다른 지방으로의 이전을 반대합니다. 이상입니다.
예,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언론인 여러분들 그리고 국민 여러분, 대한민국 원자력 생태계가 유실되거나 파괴되지 않도록 앞에서는 원자력 진흥을 얘기하면서 실제 내용은 이 원자력 생태계를 파괴하는 지금 이 정부의 이 잘못된 정책에 대해서 언론인 여러분들 관심을 가져주시고 국민 여러분들 함께해 주셔서 반드시 이 시도를 막아내서 대한민국 원자력 생태계가 탄탄하게 안정적으로 발전할 수 있도록 같이 협조해 주시고 협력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